됐다. 저 새끼 때문에.
웃어? 안 어울려. 다른 앤가?
얌마 티나잖아. 그만 좀 봐라.
맞는데.
자, 다들 알겠지만 이번 주에는 모의고사 있다.
왜 아닌 것 같지?
아니야, 모를 거야. 기억할 리가 없잖아.
너희들은 열심히 준비하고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있어.
내가 잘못 봤나? 진짜 아닌가?
자, 오늘도 수고하고 이상.
말 걸지 마라. 말 걸면 죽는.
야,
응?
너 일진이지?
아, 내가 미친놈을 구했구나.
맞는데 일진? 어제 내가.
명태야, 명태야, 황태야, 나 양호실 좀. 아니, 아파, 아파.
내가 말한 애가 쟨데. 어제 만났어?
아니, 전혀. 근데 너 취향이 좀... <laughs> 아, 미안. <laughs>
너 외국물 먹어서 말 좀 함부로 하는 경향이 있다. 조심 좀 해줘. 쟤한테 접근하지 말고.
그럼. 벌써 별로야.
진짜로 가까이 하지 마. 쟤 사람 죽였어. 너 감당 못해.
야, 너 사람을 죽여. 야, 미안. 아, 미안해.
아, 진짜로. 아, 그래서 아무도 못 건드는 거 아니야. 맨날 잠도 못 자고 악몽만 꾸고. 아, 존나 섹시.
무슨 사람을 죽여.